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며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영원토록 나를 지켜주신다. 성령님이 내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그렇기에 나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다. 내 마음에는 근심도 두려움도 없다. 나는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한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는 나에게 얼씬도 하지 못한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의 몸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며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성전이다. 나는 나 자신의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값을 치르고 사신 몸이다. 나는 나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 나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은 나의 믿음을 보고 의인이라 칭해 주셨다. 그렇기에 나는 믿음으로 사는 의인이다. 성령님은 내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드러내길 원하신다. 나는 내 삶을 통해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도록 성령님께 내 마음을 내어드린다. 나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품을 나타낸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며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영원토록 나를 지켜주신다. 성령님이 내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그렇기에 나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다. 내 마음에는 근심도 두려움도 없다. 나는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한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는 나에게 얼씬도 하지 못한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의 몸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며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성전이다. 나는 나 자신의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값을 치르고 사신 몸이다. 나는 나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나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은 나의 믿음을 보고 의인이라 칭해 주셨다. 그렇기에 나는 믿음으로 사는 의인이다. 성령님은 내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드러내길 원하신다. 나는 내 삶을 통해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도록 성령님께 내 마음을 내어드린다. 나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품을 나타낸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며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영원토록 나를 지켜주신다. 성령님이 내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그렇기에 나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다. 내 마음에는 근심도 두려움도 없다. 나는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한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는 나에게 얼씬도 하지 못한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의 몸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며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성전이다. 나는 나 자신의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값을 치르고 사신 몸이다. 나는 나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 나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은 나의 믿음을 보고 의인이라 칭해 주셨다. 그렇기에 나는 믿음으로 사는 의인이다. 성령님은 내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드러내길 원하신다. 나는 내 삶을 통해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도록 성령님께 내 마음을 내어드린다. 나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품을 나타낸다.